안녕하세요. 천지인 옥황상제신당 천존궁 호담사 백상제입니다. 계묘년 새해 초반에는 결혼에 관련된 영상들을 보내드렸는데, 그럼 과연 나랑 맞는 인연자는 어떤 사람일까? 라는 의문점이 생기시리라 사료되어 나와 맞는 상대의 띠는 어떤 띠인가에 대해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연인 관계든 직장 상사 관계든 부부의 인연자든 나랑 맞는 띠와 상극인 띠가 분명히 존재하오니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제3탄 용감하며 의리가 있는 범띠입니다. 자, 범띠와 가장 좋은 만남의 띠는 말띠, 개띠, 돼지띠입니다. 이들 중 말띠는 진실한 성격이 좋고 개띠는 범띠에게 고난을 참아줍니다. 범띠와 보통의 인연의 띠는 쥐띠, 양띠, 범띠입니다. 쥐띠는 지혜를 빌려준다. 마지막으로 범띠와 맞지 않는 인연의 띠는 소띠, 토끼띠, 뱀띠인데 소띠는 힘이 강하고 지구력이 있어 범을 파멸할 때까지 물고 늘어지고 토끼띠는 범을 약올린다. 그러나 범띠를 다소 이해를 한다. 뱀띠는 범띠를 칭칭 휘감아 괴롭히고 원숭이띠는 거짓 충성으로 범띠를 바보로 만든다. 그리고 닭띠와는 의견 차이로 다툰다. 이렇듯 상대를 알고 나를 안다면 어떤 만남도 잘 아우러질 수 있으니 잘 활용하시어 좋은 관계 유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세요.